난 기억해 내 손 잡아줬던 따스한 너의 손, 아픈 날 웃게 해줬던 고통 잊게 해준 이제는 아파하지 마 괜찮아. 들어줘 피아노 소리 너에게 선물했었던 그 멜로디. 들려줘 피아노 소리 나에게 선물했었던 그 멜로디. 기억나 너의 목소리 날 부르던 고요 미소가 어젯밤 꿈에 보았었던 너를 위해서 연주했었던 언제나 꿈꿔왔던 멜로디.
안녕하세요. 너무 바로 날아가서 아쉽게 네, 일단 감사합니다. 저희 Rachmaninoff를 보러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이 뮤지컬 Rachmaninoff의 마지막 공연 날입니다. 혹시나 바쁜 일정이 있으신 분은 먼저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가 간단하게나마 마지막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한다는 의미로 마지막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공연이 끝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시간을 좀 뺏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왜 이렇게 호흡이 내려가지? <laughs> 네, 아, 예. 밝게 해볼까요? 밝게 하겠습니다. <laughs> 뭐 해야 되지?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정리가 안 돼가지고 공연을 막 끝내고 와가지고. 네. 나와주세요. 예. 일단, 예, 저희 마지막 공연이 Rachmaninoff가 마지막 공연을 마쳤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너무 일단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대표로. 그리고 이제 저희 Rachmaninoff 뮤지컬 Rachmaninoff를 만든 사람은 저희 둘 배우, 일단 배우는 저희 둘뿐만 아니라 같은 Rachmaninoff 캐스팅의 박유덕 배우님과 정동하 배우님이 있어요. 그래서 잠깐 그분들이 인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고요. 그리고 또 저희 밴드 현악기 팀도 세 분이 더 계세요. 그래서 같이 모셔서 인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정동하 배우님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셔서 박유덕 배우님과 우리 현악주자 팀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세요. 네. 네. 일단 박유덕 배우님은 저랑 같이 더블 캐스트로 Rachmaninoff를 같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어제 마지막 공연을 마치셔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박유덕입니다.
아, 네. 내가 간단히 소개 한번 <laughs> 해야 되나? 할까요? 우리 또 하지 말까요? 할까요?
잠시만요. 자, 먼저
네, 간단하게 이름 소개만 한번 해주세요. 우리 현악주자팀. 첼로의 누구입니다. 이렇게.
첼로 한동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컨 바이올린의 임수찬입니다.
안녕하세요. 퍼스트 바이올린 김명철입니다.
네. 전문 진행자가 아닌 관계로 진행이 서툰 점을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Rachmaninoff를 만드신 분들이 작곡가, 작가님, 그리고 연출님, 음악감독님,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신데 일단 먼저 음악감독님과 연출님과 각색하신 조연출 겸 다 계셔가지고 간단하게 인사만 한번 저쪽에 계신 것 같아요. 잠깐 일어서서 인사만 해주세요.
계시니까 한 분씩 자기가 뭐라고 말씀만 해주세요. 발성이 되시니까. 네, 감독님부터.
안녕하세요. 음악감독과 작곡을 맡은 이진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작곡과 조연출을 맡은 윤상원입니다.
네, 연출을 맡은 오세혁입니다.
그리고 우리 혹시 작가님과 작곡가님 와 계신가요? 위에 계세요?
네.
저 2층에 계신데 크게 누구입니다라고 말씀만 해주세요. 네. 그리고 작가님은요? 네. 아무튼 이렇게 저희가 이 많은 분들, 다른 분들도 다 계시지만 대표님도 혹시 계신가요? <laughs> 한댐님 계신가요? 안 계시군요. 한 대표님.
아,
예. 자, 그러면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아까 인사드렸던 박유덕입니다. 네. 또? <laughs> 네, 저는 어제 공연을 마쳤고요. 네. 19회, 18회 동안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무사히 마쳤습니다. 저희 뮤지컬 Rachmaninoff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언제 다가올지 모르겠지만, 다가와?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많은 박수와 관심, 사랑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한 Rachmaninoff 역할의 <laughs> 안재영입니다. 너무 저희 공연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같이 공연 만들어 간 우리 동료 배우들, 동료 스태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Rachmaninoff는 꼭 돌아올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동아 먼저 할래? 내가 할래? 동아의 소감을 조금 이따 들을 수 있겠죠?
동아 형님의 소감은 저희가 HJ컬처 트위터를 통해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막공을 마친 Nicolai Dahl 역할의 김경수입니다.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첫 공연부터 이 마지막에 오늘 그날까지 이렇게 많은 관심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laughs> 이 HJ 컬처에서 하는 작품들 중에서 첫 공연과 막 공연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정말 처음으로 이 막 공연을 제가 해봤어요. 그러니까 뭔가 감회도 새롭고 되게 마음이 좀 약간 틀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많이 벅차오르고 다시 보고 싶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Rachmaninoff가 많이 그리워질 것 같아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연출님께서 무대에 2명의 배우가 아니라 7명의 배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무대에 있으니까 다 한 분 한 분 들어보고 싶지만 대신해서 저희들이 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우리 현악주자 대표 우리 첼리스트 유승범님께서 감사 인사 말씀 전하고 그 다음에 이범재 피아니스트님께서 감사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Rachmaninoff에서 첼로 연주를 맡았던 유승범이라고 하고요. 이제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물론 순탄치만 않았지만 이제 같이 <laughs> 공연을 하고 있으면서 항상 이제 객석을 메워주시는 여러분들이 이제 계셔서 이 공연이 마지막까지 이렇게 흥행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늘 오신 여러분들 모두가 공연을 통해서 좋은 감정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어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피아니스트 이범재입니다. 앞에서 많은 좋은 말씀 해주셔서 일단 다른 생각 아무것도 안 들고요. 일단 섭섭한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지 않으실까요? 저만 그런가요? 안 섭섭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네. 네, 그런 <laughs> 마음이 제일 크고요. 네, 저만 섭섭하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동안 정말 너무 큰 박수와 환호성과 정말 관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숨도 쉬지 않으면서 정말 끝까지 극을 지켜보시는 여러분들의 그 성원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드린다는 말밖에 제가 드릴 말씀이 없네요. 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모기가 많죠? 네. 이 모기가 많은 가운데서 또 집중하시고 이런 소리 한번 안 내시고 또 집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무더운 여름에 Rachmaninoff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말인데 저희 Rachmaninoff를 최다 관람하신 분을 발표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네, 몇 회인지는 안 나와 있지만 두구두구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네, HJ컬처 멤버십 번호 200117번입니다.
고급져.
박수!
네, 다른 분들도 물론 한 번이라도 일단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분께는 관객분 주목받지 않게 해달라고. <laughs> 네, 일으켜 세우지 말아달라고 해서 네, 포토북을 단 한 권뿐인 Rachmaninoff 포토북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 MD 부스에서 찾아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긴급 발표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센스 좋으네. <laughs> 네, 여러분들 좋은 추억 되시라고 저희가 Rachmaninoff 실황 네, OST를 준비를 하셨대요. 네, 저희도 오늘 알았어요. 그래서 잘 지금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놓으셨다고 하니까 OST로 계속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OST로 저희를 계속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가격이라든지 이런 건 여기 안 나와 있어서 제가 그냥 주시는 건지 파는 건지 몰라서 제가 함부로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아무튼 여러분들의 사랑과 성원으로 만들어진 OST니까 저희 추억해 주시는 마음으로 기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인사드릴 시간이 왔는데 다시 한번 제가 여차저차 해서 사회를 어떻게 어쭙지 않게 보게 됐는데 아, 예. 정말 처음에 나올 때는 아, 이거 하지 마. <laughs> 예, 진짜 좀 뭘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너무 벅차올라서 너무 고마운 마음, 행복한 마음, 좋은 작품을 했다는 마음이, 그리고 이것이 끝났다는 마음이 벅차올라서 정말 그 정리가 안 됐었는데 그게 다 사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가 가져가는 사랑만큼 여러분들도 많은 사랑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고요. 그래서 저희가 마무리 인사로 진심을 다해서 우리 달 박사님의 대사죠. 당신은 이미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laughs> 당신이 뭘 하던 하지 않던
하지 않던
마무리해주세요.
하세요.
같이 할까요? 당신은 하나, 둘, 셋. 사랑받을 것입니다. 네.